안녕하세요, 미니라떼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몽구에게 물품을 소개하기 위해서 어, 보여드리는 영상을 찍을 거고요. 일단 저희가 교환을 하려고요. 어, 아까 전에 놀이터에서 만나가지고 우연치 않게 거기서 같이 이야기하다 보니까 제가 핸드폰이요, 저희 할머니 집 갈 때 이렇게 떨어뜨려서 산산조각이 났고요. 그래서 전원은 들어오긴 하는데 액정 그거 화면이 안 보여서 이렇게 됐고, 저희 아빠가 이번 주, 아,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밖으로 간다고 하셔가지고 갤럭시 노트로 쓰리나 포로 그거 핑크색으로 사려고 했는데 저희 언니는 그게 한정판인데 딱 핑크색을 사가지고요. 제 친구도 갤럭시 노트 쓰리인데 걔도 원래 핑크색을 사려고 했는데 그게 한정판이라서 흰색을 샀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 흰색이나 저는 노트 중에서 흰색이나 분홍색 아니면 제가 검정색을 좀 싫어해가지고 이것도 검정색인데 이거 제가 선택하지 않았는데 저희 아빠가 이렇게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원래 핑크색이었거든요. 아, 핑크색 아니고요. 옵티머스? 였나? 아무튼 그거였을 거예요. 흰색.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예전에 쓴 거라서. 일단 소개하겠고요. 일단 덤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네, 이런 거고요. 너무 SOSO하죠? 제가 하나 더 넣어드릴 건데요. 일단 이런 수봉에 들어가고요. 덤은 이거는 화장품 샘플 세 개, 이거는 허니브레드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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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니브레드. 아, 잠시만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고요. 베이스가요, 원래 이렇게 다 돼 있었는데 이게 막 납작하게 돼가지고 몽구가 직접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마도. 이건 초코시럽 제가 만든 거고, 몽고, 목공풀로 생크림 재수 없이 만든 건데 저는 이거 나름 만족하고 있고요. 소개 마쳤고 이거는 샐러드 디아이와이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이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요. 제, 제 생각에는. 일단 이건 좀 넣기 힘들어서 섞은 판과 섞을 곳, 섞을 것, 그릇, 이상한 그릇, 과일 토핑, 과일 토핑 넣어주었고요. 제가 좀 예쁜 토핑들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 소스, 이거 샐러드 파우더, 샐러드 파우더가 별로 없어서 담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됐고 면봉 세트, 이거 예전에 만들었던 동작 놓고 오겠습니다. 아니, 아니, 잠시만. 이게요, 좀 적어가지고 만약에 진짜로 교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거든요, 저희가. 어, 교환이 가능하다면 이걸 제가 뜯어서 넣어드릴 거고요. 이거 일단 소개해볼게요, 얘도. 이런 거고, 인스가 별로 없어서 이거 마네 거 인스고요. 베이커, 아, 딸기 베이커리 토끼. 이거는 런던 돔송. 얘는 딸기 토끼 그 사각 돔송. 얘는 엑소 굿즈. 아, 위너를 좋아하는데 제가 위너 인스를 놔뒀는데 못 찾겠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찾아가지고 된다면 한두 장이라도 주겠습니다. 네, 넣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됐고, 잠시만요.